이길 수 있었던 건 단순히 유행이야. 아이템? 한 번에 4개씩이나 보상의 격이 다르잖아. 이 타이밍에 귀환석이 나왔다는 건 아직 퀘스트가 끝나지 않았다는 뜻인가? 그래, 이게 끝일 리가 없지. E급 헌터 성진우, 너는 결국 그 정도였을 뿐. 분수를 모르면 용기도 무모한 법이지. 닥쳐. 뭐지? 퀘스트가 끝나가는 건가? 여기서 죽게 내버려두기에는 아깝다는 것 같네. 또 보자. 여기는 페널티 존? 그러고 보니 오늘 일일 퀘스트를 못했구나. 타이밍도 좋지. 이런 위기에서 살아남을 줄이야. 상점. 피로도는 회복돼도 체력은 회복되질 않는다. 페널티 존 안에서는 레벨업을 통해 HP를 회복할 수 있지 않을까? 지금 컨디션은 최고조라고. 페널티 존에서는 레벨업과 포션으로 체력 회복을 무한대로 할 수가 있구나. 전직 퀘스트 존으로 돌아가기 3분 전이라 상점. 보다 강력한 무기가 필요해. 찾았다. 이거라면 아까와는 조금 다를 거야. 그리고 남은 건 이거다. 마나가 필요 없는 스킬이라 설명만 듣기로는 효율이 꽤 괜찮은 것 같은데. 이번이 마지막 기회. 내가 할 수 있는 준비는 이 정도인가?
나머지는 행운에 맡기는 수밖에. 다시 돌아온 건가? 몇 시간 사이에 숫자가 부쩍 늘었는데. 끝났군. 드디어 전직인가? 부여한다고? 선택하는 게 아니라? 분명 공격력이 강한 전사나 민첩성을 살린 암살자, 혹은 체력 스탯으로 인해 탱커 계열로 선택될 수도 있어. 잠깐, 뭐야 이게? 이게 내 직업이라고? 마법 계열 클래스, 네크로맨서, 음침한 마법사와 그 뒤를 따르는 언데드 군단. 뭐야, 선택권이 있었잖아. 거절한다. Hidden class? Necromancer라는 직업을 체험해볼 수 있다면 이렇게 고민할 필요도 없을 텐데. 이 마법사들은 necromancer와 비슷한 능력을 썼을 거야. 마법사와 달리 나는 전투 능력까지 갖추고 있다. 뛰어난 전투력을 갖춘 마법사가 자신만의 군대까지 부릴 수 있게 된다면 상급 던전을 혼자 클리어하는 일이 가능할지도 모른다. 명령하라. 일어나라. 죽은 녀석들을 모두 소환수로 만들 수 있는 건가? <clears throat> 만약 A급이나 S급 헌터의 그림자를 얻을 수 있다면, 만약 이 녀석을 수하로 둔다면. 기사단장 핏빛의 이그리트, 일어나라.
일어나라. 이미 자리를 떠난 녀석의 빈자리만 지키지 말고 눈앞에 있는 나를 지켜보는 건 어때? 일어나라. 넌 이제부터 이그리트다.